반갑습니다. 오늘은 열왕기하 십구 장 십사 절에서 삼십칠 절의 말씀인데요. 앗수르 왕 산헤립의 협박에 히스기야는 성전에 올라갑니다. 그는 하나님만이 상황을 역전시키실 수 있음을 믿고 산헤립의 협박 편지를 하나님 앞에 펴놓고 기도를 합니다. 히스기야는 들으시고 보시는 하나님이 산헤립의 오만함을 심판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하나님은 도리어 예루살렘이 앗수르 왕의 비참한 운명을 보고 머리를 흔들며 조롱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앗수르는 하나님의 도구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앗수르 왕은 군사력을 과시하면서 자신이 신인 것처럼 오만하게 굴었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그가 맞이할 심판을 선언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현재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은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알지 못하고 오만하고 교만하게 군다면 우리도 결국 심판을 맞이하게 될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앗수르의 침공으로 유다의 많은 성읍들이 양탈당했고 백성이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그러나 앗수르 왕의 퇴각과 더불어 삼 년째 농사를 다시 지을 수 있고 남은 사람들이 자기 고향으로 돌아갈 것이라는 회복의 응답을 하나님이 주시는데요. 또한 앗수르 왕이 예루살렘으로 쳐들어오지 못할 것이라는 약속도 하나님이 주십니다. 히스기야가 기도한 그 밤에 하나님이 일을 하시는데요. 하나님이 사자를 보내시니 그가 앗수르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을 하룻밤에 죽이게 됩니다. 군대를 모두 잃고 돌아간 산헤립은 수도 니느웨에서 거주하던 중에 아들에게 또 죽임을 당하고 맙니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세운 언약을 지키시면서 기도하는 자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열심으로 놀라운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여러분, 언약의 백성된 저와 여러분도 믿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열심이 우리를 위해 놀라운 일을 이루실 줄 믿고 저와 여러분 오늘도 기도하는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